자, 각 항의 실수이고 제이 항과 제이 항이 사, 제오 항이 삼십이인 등비수열에서 제이 항이니까 에이알이 사, 에이알의 사 승이 삼십이 이렇게 돼 있죠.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처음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에스엔 값은 어, 알 마이너스 일에 a의 r의 n승 마이너스 일 값이 처음으로 뭐보다 큰 거? 천보다 커지는 거. 이 값을 찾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얘 값을 찾으려고 어, 요 두 개의 값을 가지고 어, A 값하고 R 값을 찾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왜, 왜? A 값하고 R 값 찾으면은 이거 구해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찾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에이알이, 에이알이 사. 그러면 요것을 어떻게 쓰냐면 에이알 곱하기 R의 삼 승이 삼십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에이알이 사니까 사 곱하기 R의 삼 승이 삼십이, 사, 팔, 삼십이, R의 삼 승이 팔. R, 어, 무엇을 세 번 곱했을 때 팔이 나오냐면 R은 이. 나는 R이 이 값이라는 것을 알고 있겠죠. 그쵸? R이 이. R이 이면은 A도 뭐가 돼야 돼?
이.
이. 그래서 R도 이, A도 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에 A가 이, R이 이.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어, 천보다 큰 거. 약분하면은 되겠고요. 다시 약분하면 얘하고 얘하고 약분 되죠. 그쵸?
네.
그러면 오백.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오백보다 커지는 거. 그럼 일이 넘어가면 오백일이 되는 거고요. 이의 n승이 오백일보다 커지는 순간 n값이 어, 이의 오 승, 이의 오 승이 오백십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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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오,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이의 구 승이 어, 오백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가 구 번째. 그쵸?
아홉 번째.
어.